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렇게 주신 꽃을 놓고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제 가슴에 안고 계속 연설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남양주를 사랑하고 남양주가 사랑하는 국회의원 후보 기호 1번 곽관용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안 우나 했습니다. 제가 체인지로드 이제 일주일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이렇게 멈추지 않고 달려왔는데 매일 나와서 등짝 때리신 어머니 때문에 맨날 울거든요. 근데 조금 이제 적응이 돼서 덜 우시길래 오늘은 안 울 줄 알았는데 저쪽에서 우리 어머니들 현수막 들고 이렇게 걸어오시는데 터져가지고 또 울었습니다. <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약한 모습 보이면 안 되는데 너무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기득권을 대변하고 가진 자들을 대변하고 어른들을 대변하고 젊은이들과 여성들에게는 외면받아왔던 그런 정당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맞죠? 우리 솔직해집시다. 우리 국민의힘 예전에는 그랬습니다. 맞죠? 저는 이제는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당이 국민들이 바라지 않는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모든 계층의 모든 세대의 국민들께서 우리에게 지엄하게 명령하시는 목소리를 담아 안아서 일을 할 때 정치에 실망했던 정치를 증오하고 있는 우리 국민들이 다시 우리 정치를 바라봐 줄 겁니다. 다시 우리 정당을 바라봐 줄 겁니다. 다시 한번 민주시민으로서 우리에게 일할 기회를 주실 겁니다. 여러분, 저는 그것을 믿습니다. 체인지로드는 누군가에게 폭력적인 방식으로 비추거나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면서 여러분들께 제 진심을 보여드릴 수 있는 가장 정중한 인사입니다. 그냥 불쌍해 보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저희가 일할 준비가 돼 있다. 여러분과 한 약속을 지킬 자신이 있다. 이 2주 동안 지킨 약속을 4년 동안 지킬 약속으로 여러분께 신뢰를 얻고자 하는 그런 조그만 발걸음입니다. 굳이 할 필요 있느냐? 좀 티나게 해라. 여러분, 근데요, 이것저것 따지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말했으면 그냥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앞으로의 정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남에서 하기로 했으면 하는 겁니다. 진접에서 하기로 했으면 그냥 하는 겁니다. 별내에서, 남양주에서 하기로 했으면 그냥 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엄당수 어머님들 저한테 이 꽃 하나하나 주시면서 그냥 주신 거 아닙니다. 그냥 응원해 주신 거 아닙니다. 우리 오남읍에 들어오려고 하는 빙그레 창고 반드시 막아달라. 우리 아이들을 위한 공간 반드시 만들어달라.
오남의 목소리 잘 전달하고 결코 무시하지 말아달라. 우리 남양주 조금만 더 안전하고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어달라. 여러분, 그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저는 이 꽃이 그런 명령이라고 생각하고 제 목숨처럼 받들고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남양주에서 본 적 없는 정치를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저런 정치인이 있었나 하는 정치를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밖에 가서 우리 남양주에 곽관용이 있다, 우리 오남에는 곽관용이 있다 자랑하고 사랑하실 수 있는 그런 정치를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제 토론회 잘 보셨습니까? 실력의 차이가 뭔지, 품격의 차이가 뭔지, 누가 더 잘 준비되어 있는지, 누가 남양주를 사랑하는지 확실히 보여주고 왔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는 누군가에 대해서 인신공격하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 정책과 상관없이 누군가를 비난하고 싶은 마음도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 하나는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남양주를 위해 일하겠다고 나왔으면 남양주에 무엇이 있는지는 알아야 됩니다. 오남을 위해 일하려고 나왔으면 오남의 구석구석에 무슨 일이 있는지는 알아야 합니다. 오남을 위해서 일하려고 나왔으면 그 일을 해결하기 위해 어느 것부터 해야 하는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그 계획과 비전 정도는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저에게 그런 비전이 있었습니까? 이제야 당당하게 여러분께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곽관용이 답입니다. 여러분, 곽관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곽관용을 선택해야 남양주가 오남이 바뀔 수 있습니다. 이제는 자신있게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곽관용을 선택해 주십시오. 제가 어제 토론회에서 우리 오남에 최근에 가슴 아픈 일들이 많았는데 혹시 상대 후보 알고 계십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최근에 걱정하는 폐식용유 공장이 들어와서 빙그레 창고가 들어와서 그런 시설들이 들어와서 우리 주민들이 걱정하고 있고, 저 위에 양지리에 원래 학교가 들어오기로 한 부지에 다른 창고들이 들어올 것 같아서 그쪽 주민들이 걱정하고 있는데 이 의제를 알고 계시냐, 어떻게 해결하실 거냐 물었습니다. 여러분, 돌아온 대답 다 들으셨습니까? 속이 후련하시던가요? 저는 분명히 약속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주민협의제를 의무화하겠습니다. 주민협의제를 확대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오남 주민 여러분과 협의되지 않은, 우리 오남 주민 여러분이 원하지 않는 시설은 어떤 것도 이 오남에 들어올 수 없습니다. 절대 잘못한 걸 잘못하지 않았다고 우기지 않겠습니다. 제가 잘못한 게 없어도 저는 집권여당의 국회의원 후보고 집권여당의 남양주시 1당협을 3년 동안 이끌어온 당협위원장이고, 그래서 제가 결정하지 않았더라도 저는 그 정부를 설득시키지 못한, 우리 국민들을 실망시켰던, 우리 국민들께 충분히 설명드리지 못한 그런 잘못을 한 겁니다. 여러분, 그거에 대해서 사과드리는데 뭐 문제 있습니까?
남양주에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정치의 변화 곽관용과 함께 바꿔주십시오. 오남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리 진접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리 별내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제가 두려운 것은 선거에 이기고 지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3년 동안 피땀 흘려서 여러분과 함께 울고 웃으면서 손잡고 만들었던 그런 공약들이 우리 유권자들에게 보여지지 않고 우리 유권자들께 알려지지 못하고 그냥 이번 선거가 끝나는 것입니다. 누가 과연 열심히 준비해왔고 누가 과연 정말 일을 잘할 수 있고 누가 과연 남양주를 사랑하는지 여러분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실력이 다릅니다. 진심이 다릅니다. 사랑이 다릅니다. 여러분, 남양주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이 얼마나 우리 오남에 큰 변화를 가져올지, 얼마나 우리 남양주의 내일을 바꾸게 될지 여러분께서 보고 싶으시다면 정답은 곽관용입니다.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네! 저는 언제나 지금처럼 겸손하게 웃으면서 여러분께 배우는 자세로, 여러분을 모시는 자세로 항상 옆에 있는 아들이자 친구이자 오빠이자 동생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제가 특출나서가 아니라 제가 누구보다 여러분의 목소리를 가장 잘 들어왔고 여러분의 말씀을 가장 성실하게 받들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곽관용을 보지 말고 곽관용이 해온 일을 봐주십시오. 곽관용을 보지 말고 곽관용이 가지고 있는 철학과 비전을 봐주십시오. 곽관용을 보지 말고 곽관용이 오남을 위해서 가지고 있는 진심과 사랑을 봐주십시오. 여러분! 선거운동 딱 반환점을 도는 이 시기에 우리 오남의 여러 존경하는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과 함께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행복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남은 딱 절반 기간의 동안 제 영혼을 다해서 제 몸과 마음을 바쳐서 여러분께 다가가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미 변화는 시작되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이깁니다. 고맙습니다.